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후원 감사의 영상입니다. 준군님께서 암차번에 맥주 이거 두 박스를 보내주셨는데 지금 빡 일어나, 빡 일로와, 빡 이리와, 빡 화면 가리지 마, 빡 일로와. 손이 딱 저 영상 찍으면 저 이거 딱 얌전하게 앉아있잖아. 너는 영상만 찍으면 왜 화면을 가리는 거야? 아, 미치겠다, 진짜, 빡, 진짜. 순이는 까치다가도 영상 찍으면 저기 가서 딱 앉아있는데, 그렇지, 그렇게 앉아있어. 그렇지. 오케이, 빡. 다시 갈게요. 중구님께서 맥주 한 박스 후원해 주셨습니다. 중구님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써니 누나께서 비비고 김치만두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물티슈로 쓰는 걸 보시고 물티슈를 한 박스 이렇게 24개 한 박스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써니 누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써니 누나. 써니 누나가 잠깐만 벨리 댄스였나? 써니 누나 벨리 댄스 맞나요? 벨리 댄스 강사? 잠깐만. 벨리 댄스가 이건가? 미안해, 순이야. 안 그럴게. 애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. 중구님, 써니 누누님 후원 감사드립니다. 그렇지, 빠. 그래, 그렇지. 얌전하게. 나 얌전한 걸 좋아해. 일단 백곰이하고 울프하고 금자는 바깥에 내보냈습니다. 운동을 하느라고. 아, 만두 좀 먹어야지.